헐, 벌써 이만큼 됐어? 제가요, 저기 위에서 얻어온 게 있어요. 진짜 나 그거 보고 놀랬어. <clears throat> 방송을 찍으려 했는데 안 찍었어. 뭐 달라진 게 없어요. 하, 진짜 내가 얼마나 좋아했는지. 일단 얘를 바꿀게요, 전. 이 특히 활. 아니, 활이 뭐 이리 좋아? 야, 화석 육십사 개를, 아유, 든든하시네. 아, 나 여기서 살림 차려야 되겠다. 그리고 아까 제가 뼈가루 같은 거 크래프트에서 날아가서 했거든요. 아, 뼈가루 같은 걸로 좀 자라겠어요. 울타리 조금 크게 해놓고 그 채돌기라도. 얘들은 제가 안 키웠습니다. 그냥 사탕수수. 어이. 와우. 일단 세 개까지 자라게 할게요. 제가 이렇게 자라게 할 수 있어요. 이렇게. 이렇게 해서 설탕 만들게요, 전. 네, 제가 케이크를 만들 거예요. 호박파이 이렇게. 오케이. 일단 수박도 캘게요. 아, 나 이거 그러게. 근데 이 수박이 자연적으로 자라야 이게 되거든요.
호짜라 찌찌짜라 짜라 너무나 좋아요 아작짜짜. 이렇게 할게요. 조심. 제가 이렇게 우유도 넣어놨죠. 우유는 절대 사기 아닙니다. 사기예요. 일단 다이아가 또 생겨서 좋네요. 일단 이 활로, 활과 화살로 제가 말하는 게 죽여보도록 할게요. 우리 아들은 죽이면 안 돼요. 쟤는 죽여도 되죠. 어, 얘 많이 힘들겠다, 야. 치, 왜 나한테 잡혀서 그러니. 여기서 또 자연적으로 동물이 생성되긴 해요. 이렇게. 나속이. 라라라, 우리 동물들에겐 보이면 안 돼. 아유, 귀여워라. 어쭈쭈쭈쭈. 뭐 나은 거 없어, 얘들아? 없어? 알, 알. 없냐, 알? 알이 없다고? 야, 알이 없냐? 알 없는 애 나와. 아, 진짜. 일단 애들이 우리 뽀뽀를 해야 돼. 우쭈쭈쭈쭈. 얘랑 얘랑. 오, 됐다. 오케이. 네, 여러분. 제가 무인도에서 생존 빠기를 했습니다. <laughs> 제가 물론 무인도에 살짝 사기는 썼지만 그래도 무인도 맵에서 한번 살아는 봤네요. <laughs> 실제로 살면 오 일도 못 살 것 같네요. 어쨌든 뭐 그런 그렇한 재미있는 거였죠. 아, 정말 으잉 잉 안 봐, 안 봐, 안 봐. 보기도 싫어요, 보기도. 정말 힘든 하루였네요. 제가 한 것 중에 제일 힘들었어요. 어, 오늘이죠. 치자면 금요일에 제가 나노블럭 컨텐츠 찍도록 할게요. 그럴만 뾰로롱.